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기 참 어려운 환경들이 많이 있지만 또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있지만 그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꼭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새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또 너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 보내라. 아멘이신 분, 신실하고 참되신 증인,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신 분이 이것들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한 일들을 안다. 너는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갑거나 뜨겁다면 좋을 텐데. 이처럼 너는 미지근하여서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그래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막 토해내려고 한다. 너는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며 돈을 많이 벌었고 모자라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한다. 그러나 너는 알지 못하고 있구나. 너는 비참한 처지에 있다. 불쌍하고 가난하며 눈이 멀었고 벌거벗었다. 내가 너에게 충고하는데 불로 정련한 금을 나한테 사서 부유하게 되어라. 흰옷을 사서 둘러 입고 너의 벌거벗은 부끄러움이 드러나지 않도록 해라. 안약을 사서 너의 두 눈에 넣어 발라 잘 볼 수 있도록 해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내가 직접 벌을 주고 훈계도 한다. 그러므로 열심을 내어라. 그리고 회개해라. 보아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누구라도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 사람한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을 것이다. 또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이기는 사람, 그에게 내가 내 임금 자리에 나와 함께 앉도록 해줄 것이다. 나 역시 이겨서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임금 자리에 앉은 것처럼 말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함께 읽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던 라오디게아는 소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로마에 충성했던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 60년의 지진으로 크게 파괴되었던 것이 라오디게아였는데 도시 자체의 힘으로 피해를 복구했습니다. 로마 황제의 어떤 은덕을 입은 것도 아니고 도시 자체가 그 지진의 피해를 다시 복구할 만큼의 부유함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상업과 무역의 요충지였고 섬유, 금광, 무역, 은행, 또 의학교, 약품 생산 등으로 유명했던 도시가 바로 라오디게아였습니다. 바울도 이 도시에서 선교했다는 사실이 골로새서 2장 1절, 4장 13절에서 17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주님은 아멘이신 분, 신실하고 참되신 증인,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아멘이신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확실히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와 신실하심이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신실하고 참되신 증인, 하나님의 진리를 변함없이 지키고 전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신 분, 골로새서 1장 15절 말씀에 그 아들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다 라고 말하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가 보아야 하는 예수님은 아멘이시다, 신실하시다, 진리이시다, 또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나타나 보이고 계신 것입니다. 왜일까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만큼의 예수님의 모습을 담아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죠. 주님께서 아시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행위가 있습니다. 그것은 미지근하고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미지근해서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여기에는 라오디게아의 배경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는 부유한 상업 중심지였지만 자체 수원지가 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두 곳에서 물을 끌어와 왔는데, 첫째는 북쪽 10km에 위치한 히에라볼리에서, 또 두 번째는 동쪽 16km에 위치한 골로새에서 물을 끌어와서 그들에게 물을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에라볼리에서 나오는 물은 뜨거운 온천수였고 철 성분, 유황 성분이 많아서 치료 효과가 있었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10km나 수로를 통해서 와야 하니까 오는 중에 식죠. 그러니까 온천 효과가 별로 없게 되었고, 더구나 석회 성분이 많은 물이었기 때문에 음용수로도 쓸 수가 없었던 거죠. 또 반대로 골로새 2400m 카드무스 산에서 눈이 녹아서 오는 그 물은 원래는 차갑고 순수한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먼 거리의 수로를 통해 오는 중에 더위에 미지근해져서 시원한 생수의 역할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히에라볼리에서 오는 물처럼, 골로새에서 오는 물처럼 그렇게 모든 것들이 원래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가지고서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희들은 미지근하다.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이 말을 듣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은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 있었겠죠.
두 가지. 첫째는 처음 목적대로 쓰임받을 수가 없다. 기능을 상실했다. 두 번째는 분명하고 확실한 모습이 사라졌다. 정체성이 희미해졌다라는 뜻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다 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교회는 분명한 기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체성이 확실해야 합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로마 제국의 통치와 우상숭배에 대해서 모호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세상과 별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이죠. 교회의 기능, 증언하는 기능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신실한 사람들이 아니었으니 진리가 점점 모호해지니 무엇을 증언해야 할지도 몰랐겠죠. 믿음을 지키는 삶에는 중도, 중용 없습니다. 단호해야 하고 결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잘못에 대해서 단호히 거절해야 하고 잘하는 일에는 최선으로 협력해야 하겠죠. 교회다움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죠. 이름만 그리스도인, 이름만 교회, 그런 존재는 결코 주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존재들을 토하여 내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은 자신들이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던 것이죠. 꼭 구약성경 호세아 12장 8절에서 에브라임이 자랑하는 것과 비슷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우리가 나쁘지도 않은데, 우리는 자연재해까지도 스스로 극복하는 능력이 있었는데, 우리는 풍요로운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야, 너희들은 내가 보기에 비참하다, 불쌍하다, 가난하다, 눈멀었다, 벌거벗었다, 불쌍한 존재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풍요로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따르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풍요로움이지요. 믿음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단호히 결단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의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의 부자 청년 기억하십니까? 자신이 가진 것이 많아서 결단하지 못했던 청년 말입니다. 지금 우리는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상태인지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권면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정연한 금을 주님으로부터 사서 부유하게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은 박해와 시련을 인내로 견뎌낸 참된 신앙을 가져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둘째, 흰옷을 사서 입고 벌거벗은 부끄러움을 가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흰옷은 참된 증인들의 옷입니다. 정직해야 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셋째, 안약을 써서 눈에 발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볼 줄 아는 안목을, 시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열심을 내라, 노력하라, 회개하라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주님은 교회를 향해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 3장 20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보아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누구라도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 사람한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을 것이다. 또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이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비신자에게 하는 말씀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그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그들에게 전도하며 메시지를 전하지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교회를 향해서 하신 말씀으로 나타나 있죠. 그리스도인이고 교회라고 하지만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 교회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라오디게아 교회에 하신 말씀을 똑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까 한번 돌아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내면에서 들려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저 밖에서 멀리서 들려오고 있습니까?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도 이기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죠. 끝까지 지키고 온전히 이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을 짓밟고 일어나 나만 승리한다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 이긴다는 말씀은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이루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허영의 옷을 벗고 우유부단한 태도, 모함의 태도를 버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단호한 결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내로 참된 가치를 끝까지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분별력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하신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 삶이 그대로 받고 주님께서 뜻하신 바를 온전히 이루어내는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